네, 안녕하세요. 강산입니다. 아, 어, 여기는 전남 해남군 계곡면입니다. 진짜 <laughs> 기가 막힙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땅입니다. 토지고요.
면적은 만 사천구 평입니다. 사만 육천삼백십이 제곱입니다.
예전에 녹차밭 했던 땅이라고 합니다. 근데 올라보니까 참 이렇게 느낌이 그냥 좋아요. <laughs> 제가 여기서 살다가 죽어도 될 것 같다는 그런 느낌입니다. 정말 어, 바다도 좋지만은 정말 멋있네요, 여기가. 크게 세 덩어리로 돼 있어요. 저기 노란 꽃이 보이는 쪽에 한 덩어리가 있고, 네, 분할 판매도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이 중간, 중간 땅이 있고, 그리고 저쪽 편에 지금 녹차가 있거든요. 그 녹차까지 해서 한 세 개 정도 큰 덩어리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같이 매매하면 좋을 것 같고, 나눠서 팔 수도 있습니다. 마을 뒤편이고요. 보시다시피 산 중턱입니다. 경사는 완만하고 전망은 기가 막힙니다. <laughs> 음, 여기에서 목장하면서 <laughs> 그냥 살, 살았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자, 지목은 전이에요. 계획관리, 보존관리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건축허가는 나오는 지역입니다. 건축을 하시려고 여기 이제 전원주택지 하시려다가 비용이 너무 많이 드니까 이렇게 포기하신, 포기를 하셨어요. 근데 뭐 제가 보기에는 뭐 전원주택지도 좋지만은 요즘 이제 주말 농장이 요즘 유행이니까 간단하게, 아, 토지 가격은 덩치가 그렇지 커서 그렇지 매매 가격은 저렴합니다. 저렴하니까 어, 소비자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주말 농장, 뭐 체험 농장이라든지 이런 게 더 좋지 않겠나 생각이 들고, 두 번째는 이제 분필이 되니까 저 분할 판, 분필이 아니죠. 분할 판매를 할 수 있으니까 양쪽에 이제 필요하신 것을 하나씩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가 제일 큰, 중간이 제일 크고 양쪽으로는 적당해요, 가격이.
가격은 저 양쪽의 가격과 면적은 드론 촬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.
예, 우측 일 번이 이천팔백오 평이고요. 중간 이 번이 칠천삼십일 평, 어, 좌측 지금 보이차 있는 곳이 삼 번 삼천칠백이십사 평입니다. 네, 지금 보이는 화면이 보이차 밭이에요. 면적은 삼천칠백이십사 평. 예, 전봇대 뒤편 밭이 이천팔백오 평입니다. 계획관리지역입니다.
하여튼 너무 좋습니다. 위치가 막힘이 없으니까 그냥 기분이, 저는 이렇게 이런 걸 보려고 이 직업을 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저한테는 소확행입니다. 이게 이런 전망이 참 시원시원하네요. <laughs> 산이 있고 들이 있고 앞에 산이 있는 이런 느낌 참 좋습니다. 저는.
네, 마무리하겠습니다. 면적은 만 사천구 평, 사만 육천삼백십이 제곱이고요. 지목은 전, 용도지역은 계획관리, 보전관리입니다. 매매 금액은 삼 점 삼 제곱당 팔만 오천 원입니다.
어, 건축허가 나오는 지역이고요. 전원주택지 개발하려고 했습니다. 다른 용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용도가 많으니까 한번 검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분할 판매도 가능합니다. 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강산부동산이었습니다.